이번 영상은 햄버거 전문점 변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햄버거 전문점을 하기 위해서 그냥 이제 메뉴 구성이라든지 가격만 이렇게 설정이 되면 햄버거 전문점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햄버거 전문점도 어떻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는지 그 유래와 그리고 이제 각 10년 단위별로 그런 역사라든지 이런 변천사를 알고 이렇게 창업을 하면 창업 실패할 확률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자신을 합니다. 자, 이 햄버거 전문점은 독일의 함부르크에서, 이 햄버거라는 것이 원래 독일의 함부르크에서 유래되어서 19세기 중반에 독일 이민자들에 의해 미국에 이렇게 전파가 됩니다. 그렇게 전파된 미국에서 햄버거는 빠르게 인기를 끌면서 패스트푸드 문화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후 한국에 햄버거가 처음 소개된 것은 1950년대 한국 전쟁 이후에 미군이 주둔하게 되면서 햄버거도 함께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그렇게 초기에는 주로 미군 부대 근처의 작은 식당이나 카페에서 제공되었습니다. 그랬던 이 햄버거가 1960년대 들어오면서 햄버거 전문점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제 프랜차이즈 형태의 햄버거 전문점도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이제 이 햄버거 자체가 1960년대 후반에 그렇게 뿌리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즉, 대중화의 전환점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던 햄버거가 1970년대에 들어오면서 패스트푸드 문화가 본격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1979년도에 롯데리아가 소공동에 이렇게 첫 매장을 개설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롯데리아가 이제 1970년대에 이렇게 개설을 하면서 다양한 사이드 메뉴, 즉 감자튀김이라든지 음료 등을 제공하기 시작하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되었죠. 그렇게 시작된 이 햄버거 전문점이 1980년대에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상권의 1번지라는 명동에 아메리카나라는 브랜드가 들어오게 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같은 해 1900 달라스라는 햄버거 전문점이 미국 전통의 햄버거 전문점들이 이렇게 명동에서 1호점을 개설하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1984년도에 종로의 버거킹이 첫 매장이 탑골공원 쪽에 첫 매장이 시작되었고요. 이어서 KFC가 종로에 1호점이 또 개설이 됩니다. 그 이후에 1985년도에 미국의 햄버거 3대 브랜드 중에 하나인 웬디스가 이제 을지로 2가에 이렇게 첫 매장이 또 개설이 되어요.
그리고 이제 1988년도에 이제 맥도날드가 드디어 압구정의 첫 매장이 개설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1980년도에는 사실은 이제 외국 유명한 햄버거 브랜드들이 우리나라에 진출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 햄버거 전문점이 외국 브랜드 첫 매장들이 압구정, 명동, 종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상권에 이렇게 출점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90년도에 들어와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가 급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0년대에 하디스 종로 1호점이 개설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1994년도에 들어와서 파파이스가 압구정 1호점을 또 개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97년도에 드디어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 맘스터치가 상문점에 이렇게 첫 매장 개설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98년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제버거 전문점 크라제버거가 압구정에 1호점을 또 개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1990년도에는 우리나라 토종 프랜차이즈 브랜드 그리고 고급 수제버거 전문점이 개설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렇게 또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제 2000년대에 들어와서 2003년도에 할리스 커피가 이제 프레시니스 버거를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프레시버거로 상호를 변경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그런 일들이 또 있었고요. 그리고 2009년도에 버거헌터와 그리고 이제 프랜차이즈 이렇게 경쟁들이 심화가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2010년도에 들어와서 신세계 푸드에서 2011년에 자니로켓이라는 수제버거 전문점을 또 이렇게 런칭을 해서 1호점을 내요. 그런데 이 이제 자니로켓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그 어떤 과도한 경쟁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외식 문화에 이제 또 햄버거 문화가 또 좀 바뀌면서 그렇게 오랜 기간을 버티지 못하고 사라지는 그런 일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2011년도에는 CJ에서 운영하는 빕스 버거가 또 이렇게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2012년도에 일본에 있는 햄버거 전문점 모스버거가 첫 우리나라에 이제 진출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2013년도에 현대에서 운영하는 버거조인트라든가, 그리고 2016년도에 SPC에서 운영하는 쉐이크쉑 이 버거 전문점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일들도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2019년도에 프랭크 버거라고 프랜차이즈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에서 런칭을 해서 첫 매장 여는 이런 일들도 벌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이렇게 프랜차이즈 비즈니스가 이제 급성장하고 확대가 되면서 2020년도에 들어와서는 버거리라든가 버거 앤 프라이즈라든가 그리고 비건 버거, 그리고 이제 이디야 버거, 그리고 2020년도에는 피자 알볼로에서 이제 시작된 목동급 버거, 이런 이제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다양하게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2024년 7월 현재 맘스터치가 1,500개, 1,460개 정도로 매장 수는 단 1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2위가 조금 전에 2019년도에 런칭됐던 프랭크 버거라는 이 브랜드가 이제 치즈버거를 내세워서 600개를 돌파하는 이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일들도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매장수로 3위는 롯데리아가 1288개로 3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맥도날드 버거킹이 이제 480개, 맥도날드가 421개, 이렇게 해서 전국에 5,900개 정도의 햄버거 전문점들이 운영되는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커피 전문점 같은 경우는 전국에 12만 개가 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편의점이 이제 5대 브랜드만 해도 6만 5천 개가 넘어가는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이제 햄버거 전문점들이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햄버거에 대한 그 변천사에 대해서 쭉 공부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명동이라든지 종로라든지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이렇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렇게 성공하는 이런 예가 적다는 얘기입니다. 단지 이게 특징적인 것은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이렇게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해서 버거 전문점들이 성공한 예가 별로 없었지만 여기서 이제 인상적인 것은 신세계푸드에서 자니로켓에 실패했던 그런 사례들을 발판을 삼아서 이제 노브랜드 버거를 시작해서 지금 한 190개 정도가 이렇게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창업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아쉽다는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제 신세계푸드라는 대기업이 운영하는 노 노브랜드 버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프랭크버거가 지금 이제 중견기업의 이제 프랜차이즈 이 기업인데, 이 기업이 600개를 나갈 때, 맘스터치가 1500개 가까이 나갈 때, 그동안에 물론 이제 연도 차이는 있기는 합니다. 맘스터치하고 비교되지는 못하겠지만, 비슷한 또 이 연도에 런칭했던 프랭크버거에 비해서 매장수가 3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것은 참 아쉬운 부분으로 많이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지난 이제 어떤 대기업이라든지 외국 브랜드들이 큰 거대 자본을 가지고 명동, 종로, 을지로, 그리고 압구정 이렇게 상권이 임대료가 높고 권리금이 높은 그런 상권에 들어가서도 성공을 못했지만, 여기서 보시는 맘스터치라든가 프랭크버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인 이 매장들이 주택가 상권, 그것도 골목 상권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이제 햄버거의 유래, 역사, 변천사를 쭉 보면서 어떤 상권에, 그리고 매장 규모는 어떤 평수에, 그리고 창업비용은 어떤 창업비용 정도를 들어서 그렇게 출점할 것인가 하는 것을 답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변천사들을 한 장을 쭉 놓고 봤을 때, 아, 향후에 컨셉은 어떤 컨셉으로, 그리고 가격은 어떻게, 메뉴 구성은 어떻게, 그리고 상권 입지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것이 총 투자 비용에서 내가 이렇게 회수할 수 있는 그 회수 기간이 몇 년 안에 회수가 될 것이며, 그리고 하루 일매출이 어느 정도에 올라오면 손익분기점이 넘어가서 나의 인건비 정도는 벌어줄 거라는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햄버거 전문점 같은 경우는 창업 아이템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이런 변천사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또 다음에 기회는 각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에 대해서 창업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출점 전략이라든지, 상권 입지는 어떻게 들어가는 건지, 그리고 그 회사의 브랜드들의 장단점이 뭔지, 그리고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